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그 바로 옆에 있는 찬양 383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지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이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친 몸, 연약한 몸, 피곤한 몸, 우리의 몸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고 주의 사랑과 은혜로 이끌어 주시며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 수 있는 믿음의 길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총을 사모합니다. 이 아침 찬송과 기도와 말씀으로 시작하오니 우리에게 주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32장 1절부터 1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민수기 32장 1절부터 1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야셀과 길르앗 땅을 요청하면서 요단강을 건너가지 않겠다고 합니다. 모세는 가데스바네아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낙심케 해서 그 가데스바네아에서 12명의 정탐꾼들 중에 10명이 불평하고 10명이 부정적인 보고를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바로 못 들어가고 광야에서 40년 동안 방황을 했던 것을 그 자손들에게 이야기하면서 너희 조상들이 그랬는데 너희가 어떻게 또다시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이렇게 공동체, 언약 공동체의 책무를 이행하지 않으려고 하느냐라고 하면서 조상들의 일을 상기시키면서 하나님을 떠나면 온 백성이 광야에서 버림받고 멸망당할 것이다 라고 모세가 혼내면서 경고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저하고 같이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심히 많은 가축떼를 가졌더라. 그들이 야셀 땅과 길르앗 땅을 본즉 그곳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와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 지휘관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다롯과 디본과 야셀과 니므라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스밤과 느보와 브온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당신들 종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 하느냐. 너희 조상들도 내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땅을 보라고 보냈을 때에 그리하였나니 그들이 에스골 골짜기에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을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갈 수 없게 하였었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맹세하여 이르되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 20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나 그나스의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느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에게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그 세대가 마침내 다 끊어졌느니라. 보라, 너희는 너희 조상의 대를 이어 일어난 죄인의 무리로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여호와의 노를 더욱 심하게 하는도다. 너희가 만일 돌이켜 여호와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 백성을 광야에 버리시리니 그리하면 너희가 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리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그 위기에 처한 언약 공동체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언약 공동체의 책무를 버리게 되면은 하나님도 그 공동체를 버리게 됩니다. 언약 공동체는 위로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옆으로는 각 지파별로 지파와 지파끼리의 연합을 이루어야 했습니다. 즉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면서 다른 지파가 어려울 때 도와주어야 하는 것이 언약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위로 주님을 잘 섬긴다라는 것은 또 좌우에 있는 주의 성도를 잘 돌본다는 것과 같다라고 성경은 그 전반적인 성경의 사상에서 그것을 풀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언약 공동체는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면서 다른 지파가 어려울 때 도와야 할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가축대를 소유하고 있었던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는 목축하기에 알맞은 좋은 땅을 발견하자 욕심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아셀 땅과 길르앗 땅을 자신들의 소유로 주고 우리는 요단강을 건너가지 않겠다라고 요청을 합니다.
이는 약속의 땅 가나안 정복을 위해 나아가지 않겠다라는 것이고, 그 약속의 땅을 향하여 진군하고 있는 다른 지파들이 정복 그 전쟁에 있어서 사기를 꺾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어려움이 닥칠 때 지파들이 각자 자기의 이득에 따라서 각자 행동하게 되면은 이 연합체는 무너져 버립니다. 그래서 그 연합국가의, 그러니까 연방의 나라의 대통령의 가장 중요한 그 대통령 직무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각 주별로 그 연방이 주별로 되어 있는 그 연방이 하나의 나라라는 의식을 갖게 하고, 하나의 나라라는 의식을 가져서 그 나라가 함께 움직일 수 있게 하는 일이 대통령으로서 가장 큰 일 중에 하나이죠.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르우벤 지파가 떨어져 나가고 갓 지파가 떨어져 나가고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결국은 가나안 정복 전쟁에 있어서 지파가 어려우면은 또다시 전쟁에 나가지 않으려는 지파가 생길 것입니다. 이렇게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의 요청은 공동체에 악영향을 끼칠 수가 있었습니다. 신앙생활도 내 입장과 자기 이익만 생각하다가 공동체의 이익을 무너뜨리는 그러한 신앙도 있게 되죠. 이러한 위기, 모세는 이 공동체 위기가 닥칠 때 강한 리더십을 발휘합니다. 모세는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의 요청에 단호하게 대응하면서 약 38년 전에 너희의 아버지들이 그랬다. 너희의 할아버지들이 그랬고 너희의 위에 삼촌들이 그랬다. 내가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12명을 보냈는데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모두가 다 가데스바네아에서 불평을 하고 불만족하고 부정적인 보고를 하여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거부하였다. 그들의 부정적인 보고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낙심케 하였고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않았다.
그래서 그들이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광야에서 38년 동안 방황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거기서 바로 올라갔으면 되는데 올라가지 못한 거예요. 이 백성들의 부정적인 보고 때문에, 그 부정적인 불평 때문에 못한 거예요. 목회하다 보면 이런 일이 참 많습니다. 목회하다가 어떤 목회자가 기도를 열심히 하고 그 일에 대해서 추진하려고 하는데 그거를 꼭 작은 사람들이 반대하든지 아니면 전체적인 사람들이 반대해서 부정적인 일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 일이 안 이루어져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나면 분명히 그것은 그 교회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었을 때가 참 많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므낫세 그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의 이러한 잘못된 생각은 언약 공동체의 그 사명을 잃어버리는 것이고 그것을 저버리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않고 요단강을 건너지 않겠다라는 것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주신 복을 저버리는 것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이 언약의 공동체 이스라엘을 보면서 우리도 다 언약 공동체로 함께 봐야 돼요. 그래서 주일학교 행사지만은 우리 노부견님들께서 원로 군우님들께서 다 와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도 이게 다 우리가 같은 언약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또 그들을 위하여 후원하고 그들을 축복해 주는 것도 다 언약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은 5시 반까지 합니다. 우리 부교님도 이번 주 청소당번이시죠? 네. 그래서 여름 성경학교 하고 있어서 이따가 5시 반에 오셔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어려우면은, 네? 아, 그냥 교사들이 한다고요? 네. 그러면 이번 주는 그냥 건널게요. 왜냐면 여기 교사들이 하고 교사들이 오늘 그냥 끝나고 교사들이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 주 건너서 다음 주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주세요. 예. 이렇게 교회가 서로 협력할 수 있는 거, 오늘도 이제 기도하는 시간에 주일학교를 위하여 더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필요와 유익을 위해 공동체를 소홀히 여겼던 것을 회개합니다. 인간관계가 깨어지고 공동체 의식이 사라져가는 이때에 성경의 원리로 돌아가게 하시고 공동체를 낙심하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신앙으로 격려하며 더욱 견고히 세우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심히 들지 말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를 갈망하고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구약시대의 언약 공동체였던 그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돌보아 주셨고 그들을 인도하여 주셨고 그들을 역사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가나안 땅에 온전히 다 들어가기를 원하여.